네네.
아, 아쉽네요.
지금 주심이 깃발이 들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에, 예, 계속 지켜만 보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뛰었어야 돼, 맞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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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제 눈으로 확인하기에도 오프사이드는 아니었거든요.
네네, 네네.
네! 와! 이게 뭔 일입니까?
이거 뭡니까? 네.
이게 뭡니까?
아,
황세아 선수! 이런 선수가 아닌데요.
이거는 진짜 아니죠.
네.
네.
황세아 선수가 이런 선수가 아닌데.
자, 이천으로서는 진짜 계속 몇 번의 어떤 그런 방심이 결과로 참, 네.
네. 네, 황인성 선수가, 네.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 이게 뭡니까? 네. 황인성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했고요.
네네.
네, 황세아 선수가 전혀 저런 실수를 한 선수가 아닌데,
그렇죠. 네네.
안타깝습니다. 이천은 이렇게 되면 오늘, 네.
이렇게 한 번의 실수로 또 진짜 그 아깝게 만들어 놓은 동점골이 지금 거의 지금 힘들어지는 상황이 됐어요.
네. 네, 이렇게 되면 화성이 오늘 승리했을 시 준결승에는 화성이 올라가게 됩니다.
네네. 네. 화성이 승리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골득실을 따지게 되지 않습니까?
네.
네, 일단은 네네.
화성이 오늘 승리를 못하면 화성 입장에서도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하거든요.
아, 화성 입장에서도요.
화성이, 네, 승점차가 두 팀이 3점 차이기 때문에 골득실은 하지만 화성이 앞서고요.
네네. 네네. 아.